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오늘은 매실을 까요. 매실. 매실 까는 건 이제 그 여름에 유월 말에서 칠월 초에는 그 매실을 이제 따서 두들기잖아요. 근데 이제 이 매실 까는 거는 삼 년차 이제 매실을 이제 설탕에 재워놨던 거, 그래서 매실 이제 그 국물이 우러나는 거는 매실청으로 쓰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긴 거를 이렇게 까는 거예요. 이렇게 점여서 어, 매실을 그냥 설탕에 이렇게 이제 두들겨서 그 매실을 이제 담그는 거는 아삭아삭 하는 대신 이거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까잖아요. 그럼 이게 이제 고추장에 담아 놓으면 아주 쫀득쫀득하니 맛있어요. 아주 쫄깃쫄깃하니. 근데 이제 너무 무른 거는 안 돼요. 너무 무른 거는 요쪽에다 이제 빼놓고 간식으로, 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연식 이제 그 감 있죠. 연시감. 연, 연시감처럼 생긴 거는 요렇게 씨만 빼고 요렇게 그랬다가 이제 매실은 제가 위암이잖아요. 근데 뭐를 먹으면 소화가 좀 안 됐어요. 근데 요걸 먹기, 매실을 먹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소화가 잘 되고 또, 어, 식욕이 좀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여름에는 매실을 그 밥상에 꼭 올려야 돼요. 왜냐, 배앓이를 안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식중독 이렇게 이제 걸릴 수 있으니까 여름에는. 그래서 음식을 약간만 잘못 먹어도 이제 배앓이를 하는데, 그때 매실을 같이 겸해서 먹게 되면 배앓이를 안 한다. 음, 그래서 매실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이제 몰랑하게 된 거는 제가 제 걸로, 어, 고추장 안 넣고 그냥 병에다 담아서 연시처럼, 그런 말랑말랑하니 시지도 않고 너무 달지 않아요. 꼭 감, 연시감 같아요. 이걸 하려면 매실이 익은 상태에서 이제 설탕이 재놨다 한 삼 년 정도 있으면 요렇게 제가 원하는 한 게 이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그래서 이걸 먹기 시작하면 배앓이도 안 하고 소화도 잘 되고 그리고 또 식욕이 음, 좋더라고. 이게 비타민씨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약간 새콤해요. 먹기 좋은 새콤. 그래서 다른 과일은 생각 안 나는데 요건 생각이 나요. 가끔씩 입맛 없거나 그리고 이게 새콤한 과일이 땡긴다 했을 때 요거. 그러면 꼭 연시 같아요. 음. 그래서 요걸 하면 꼭 이제 이렇게. 근데 이거는 삼 년이 지나야 돼요. 삼 년이 지나야 쉬지 않고 아주 맛있는, 음, 쫀득쫀득한. 근데 이렇게 씨만 발라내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집에서도 그냥 두들기지 마시고 요거를 그냥 설탕에 재놓으시면 쫀득쫀득한, 음, 간식으로도 굉장히 좋아요. 꼭 고추장에 안 발라도 간식. 간식으로 쫀득쫀득하고 또 그 말랑말랑한 거는 말랑말랑하게 드시고. 근데 이제 우리는 장아찌로 만들거든요. 그래서 쫀득쫀득한, 음, 매실하고 그 아삭아삭한 매실하고 반반씩 섞어요. 그래서 쫄깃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쫄깃한 거 드시고, 어, 아삭아삭한 거 드시고 싶은 사람은 아삭아삭한 사-, 거 드시고 하게 두 가지를 다 한꺼번에 이제 해서 우리 매실 장아찌를 내거든요. 근데 여름, 이제 지금부터 매실 장아찌가 나가기 시작하면 여름에, 그러니까 장아찌도 그냥 짱, 그 매실을 담는다고 바로 담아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숙성 과정이 필요해요. 숙성 과정. 그래서 그 원액은 매실청으로 써도 되고, 그리고 희석해서 한 잔씩 차로 마셔도 되고, 그리고 요거는 장아찌로 입맛 없을 때나 소화가 잘 안 된다. 그러니까 소화가 좀 잘 안 된다 싶을 때는 매실청 한 잔씩 희석해서 드시면 좋아요. 근데 이제 장아찌는 너무 몰랑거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쫄깃한, 쫄깃한 것만 골라가지고, 이게 시-, 과정이 쉽지가 않아요.
어, 이거 매실을 다 이렇게 까는데 이 점인다고 얘기하죠. 점이는 그 이틀 동안 점였더니 요만큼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 간식으로 먹을 거. 이거는 왜 복숭아 같은 거, 황도 같은 거 통조림이잖아요. 이거는 매실, 어, 통조림을 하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과일 맛이 나요. 이건 간식으로 이제 통에다 넣고 이제 먹을 거예요. 제가 음, 하루에 뭐 다 이제 생각나는 대로 아주, 음, 쉬지 않고요. 이게 삼 년 정도 먹음, 이게 이제 묵으면은 쉬지는 않아요. 이거 삼 년 묵은 거, 요거는 이 년 묵은 거, 요거는 이제 요거는 쫄깃쫄깃, 말 그대로 쫄깃쫄깃해요. 이거는 이제 점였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두들겨서, 음, 매실을 담궈 놓은 거예요. 이거는 아삭아삭해요. 쫄깃쫄깃하고 아삭아삭. 그러니까 왜 두 가지를 이렇게 같이 동시에 놓고 하느냐 그러면 요것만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요것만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동시에 이제 이렇게 같이 묻혀서 나가면 요거 좋아하시는 분은 요거 드시고 요거 좋아하시는 건 요거 드시고 그, 그렇게 드셔보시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아작, 아작아작. 이건 아작아작 하면서 약간 새콤해요. 요거는 쫄깃쫄깃하면서 달콤해요. 어, 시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섞어서 이제 담겠습니다. 자, 여기에 매실 반, 이거는 아작아작한 매실, 요거는 쫀득쫀득한 매실 이렇게 넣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더덕주 좀 더 낙낙히 넣고요. 반 정도. 그리고 나서 이제 고추장을 십 킬로그램.
이거 고추장 장아찌는 뭐 다른 거 부수적으로 넣을 거 없어요. 넣을 필요 없고 그냥 고추장하고 어, 술. 근데 술은 이제 소주 넣는 것보다는 우리는 더덕주가 있으니까 더덕주를 넣거든요. 그래서 이거 무쳐야 돼요. 요렇게 보시면 이거는 쫀득쫀득한 거고요. 너무 크네요. 쫀득쫀득한 거. 이렇게 밥에다가 따끈한 밥에서 탁 얹어서 먹으면 맛있죠. 아주 쫀득쫀득해요. 그리고 요거는 아작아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한꺼번에 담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음, 아삭거린 것도 드셔보시고 쫀득거린 것도 드시라고요. 오백 그램씩 나갑니다. 이거는 변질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냉장 보관하셔서 드셔야 될 것입니다. 보현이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